한번 넣어보시겠어요?
아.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렇죠.
아, 미온수가 가장 좋은가요? 음.
체온과 좀 비슷한 미온수로 사용을 하시고 오 분 정도 발을 불리시게 되면 각질층이 좀 말랑말랑해져 있기 때문에 각질이나 노폐물들이 떨어져 나오기가 쉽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좀 없으니까 오 분을 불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단계는 이제 비누 거품을 내서 발을 깨끗하게 씻어야겠죠.
음. 음. 음.
네.
자, 어, 얘는 보습제인 것 같고요.
이겁니까?
그 옆에 스프레이 형태로 되어 있죠.
아, 예. 아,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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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거품 내는 건가요?
보통은, 예, 보통 발 같은 경우는 향, 어, 항균성 비누를 쓰시거나 이렇게 발 전용 세제를 쓰시게 되면 아무래도 거품도 좀 잘 나고요.
네.
그리고 예, 냄새도 좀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네.
네.
발 전체를 씻으시되 조금 더 신경 써서 발가락 사이사이를 좀 해주세요.
음. 사이로. 네, 이런 식으로.
어?
<laughs> 아까 잘 문지르셨던, 사실 발가락은 손가락과 다르게 예, 스스로
어. 여기가 중요하죠?
네.
잘 안 벌어지기 때문에 네, 발가락 <laughs> 사이사이가 좀 많이 통풍이 안 되고 땀이 많이 모여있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네. 스스로. 예. 네네.
그래서 엄지발가락이랑 검지발가락 사이를 특히 중심적으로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요.
사이에. 여긴, 예. 여기, 여기.
네.
저렇게 해주면 시원해요.
어.
발,
어.
사실 예, 맞아요.
발 마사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발이, 발이 놀래겠어요, 지금.
예.
사이사이 손가락 넣어주시고 또 발가락 끝까지 잘 이렇게 당겨서 마사지를 해주듯이 하면 예, 피로도 회복이 되고요.
아, 마사지.
그리고 혈액순환도 촉진이 되니까 일석이조죠. <laughs> 굉장히 깨끗하게 하고 계세요. 이제 삼 단계는요.
네.
내 발은 소중하니까요.
그다음, 그럼요. 그 다음으로 간과하는 부분이 있어요.
네, 최고죠, 최고.
발톱 사이랑 발가락 밑부분 있죠.
어.
음.
예.
발톱 사이는 발가락 밑부분.
발톱 사이도.
네.
아, 여기 중요하죠.
예, 사실 손 같은 경우도 손톱 이 밑부분이 가장 오염이
예.
세균이 있죠.
많은 곳이거든요.
예.
이런데.
발가락도 똑같기 때문에 발톱 사이사이와 또 발가락이 접히는 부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안쪽까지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돼요.
네네.
음.
아, 이게 마사지하는 것처럼.
자, 이렇게 닦으시면, 자, 이제는
네. 네.
어, 향도 좋다.
깨끗,
음.
여기까지 향이 나요.
<laughs> 깨끗하게
아, 그래요?
네.
닦으셨으면 잘 말려야겠죠.
네네.
잘 헹구, <laughs> 헹구신 다음에요.
이걸 말려요? 네, 헹군 다음에.
<laughs> 깨끗하게.
경식 씨 발에서 향이 나겠어, 이제.
음.
네.
그러니까요.
예?
아, 상쾌하네. 기분도 좋아요, 지금.
음.
사실 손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닦아내지 않아도, 그러니까 말리지 않아도 저절로 좀 이제 통풍이 되면서 잘 마르는데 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반드시 수건 이용해서 깨끗하게 뽀송뽀송 닦아주셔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일단 물기를 다 제거를 해주시고요.
네네.
네.
발가락 사이사이까지 다 넣어서 물기를 제거해 주세요.
네.
평소에 발이 많이 습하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수건만 사용해서는 조금 부족할 수 있어요.
네. 네.
그런 분들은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아예 뽀송뽀송하게 말려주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네. 아, 드라이기가 또 있네요.
음.
<laughs>
여기 다 갖춰놨네, 아주. 우리 집보다 좋은데?
너무 뜨거운 열로 하지 마시고요.
네.
어, 열 단계 가장 낮은 단계나 아니면 차가운 바람으로 예, 건조, 좀 건조를 좀 시켜주시면 더 좋죠.
네. 아, 이런 식으로.
네.
아, 목욕탕에서 헤어드라이기를 다른 곳으로 이용하지 마세요 했는데 <laughs> 목욕탕에서 이러지 말고 집에서, 집에서.
발은, 예, 발은 그냥 약하게 살짝만 말려주시면 되고요. 너무 또 세게 하게 되면 그 온도에 대한 자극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볍게만 해주시면 돼요.
어.